며느리가 제 밥을 따로 덜어줬습니다. 처음엔 그냥 바쁜가 보다 했죠. 그런데 그날 밥그릇에 담긴 양이 눈에 띄게 적었습니다. 아가, 나 이렇게 조금만 먹으라는 거야? 웃으며 물었습니다. 며느리는 잠깐 뜸을 들이더니
어머니 건 따로 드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요.
딱 이렇게만 말하더군요. 그때부터였습니다. 반찬도 따로, 국도 따로, 심지어 접시도 어머니 전용이라고 하더군요. 근데 그 표정이 이상했어요. 이유가 있는 듯 하면서도 마치 저를 떼어놓으려는 느낌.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지만 속으론 계속 물었습니다. 내가 뭘 잘못했나? 내가 여기에 끼면 안 되는 건가? 밥상머리가 불편했습니다. 가족인데 혼자 먹는 기분이었죠. 아들은요? 그냥 조용히 먹기만 하더군요. 제 눈은 한 번도 안 보고요. 사흘째 되던 날 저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. 아가 왜 나만 따로 차리는 거니? 며느리가 잠시 눈을 피하더니 작게 하지만 분명히 말했습니다.
어머니 식습관이 솔직히 좀 불편하대요.
누가?
아들이요. 어머니랑 같이 먹으면 스트레스 받는다고.
손에서 젓가락이 툭 떨어졌습니다. 평생 뒷바라지한 아들이 엄마가 불편하다고 말했다는 게 가슴에 박혀서 숨이 막히더군요. 그래서 나를 따로 떼어놓은 거니? 며느리는 대답 대신 고개를 숙였습니다. 아들은 그때도 방에 들어가 있었습니다. 그날 저는 밥이 아니라 제 존재가 따로 덜어진 기분이었습니다. 식습관이 불편하다고요? 아니면 제가 불편한 겁니까? 다음 날부터 저는 방에서 혼자 먹기 시작했습니다. 식탁에 앉을 용기가 더 이상 없더군요. 여러분이라면 며느리 말 그리고 아들의 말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?